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 TV 운학입니다. 자, 동무 려권내라우 이제 2회차 엔딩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날래날래 가보시겠습니다. 아, 그때 우리 여기서 엔딩을 봤는데 첫 번째는, 두 번째는 꽤 많이 왔네요. 계속하기. 갑시다. 12월 13일. 아, 이거 아들내미가 준 그림 이거 벌금 먹인 그림 아니야. 이것도 필요 없어. 이거 왜 이렇게 잡다한 게 많은 거야? 오세요. 여권 제출하시라우. 귀화, 귀화, 이민, 기한 무기한 입국 만기는 1월 5일 83년. 여권번호 일치하고 박태윤, 박태윤 여자. 잠깐만. 동무 지금 여자라고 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이 없단 말입니까? 그 얼굴에? 말이 안 됩니다. 몸수색을 실시하겠습니다. 설마 저 얼굴에 속옷을 입고 있진 않겠지? <laughs> 끔찍하겠는데? 안돼! My eyes! <laughs> 내 눈. <laughs> 아, 내 눈을 가져가시라요. 이런 세상에. 아, 정말 대박이구만. 아, 잠깐만. 뭐 무기 없나? 아, 눈 버렸어, 눈 버렸어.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짧게 자른 머리. 193cm. 와, 키 짱 크다. 12월 18일. 알겠습니다. 보기 싫으니까 어서 가시라요. 허가해드리겠습니다. 에비, 에비, 에비. 가져가시라요. 말이 돼 저게. <laughs> 세상에. 다음 동무 들어오시라요. 아, 또 예술가 한분 오셨네 이거. 붉은 도장을 찍어줘. 뭐라고요? 붉은 도장을 찍으라고. 진심입니다. 베트남 쪽은 일 없은 일거리가 있어서 조선 쪽과의 계약을 쪽내야 하거든. 10장을 주도록 하지. 아, 입국 거부를 받고 싶다는 거네. 10장을 준다는데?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되나? 거부를 찍어드려? 아닙니다. 저는 동무를 입국시키겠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5770땡땡땡 들어가시라요. 이런 개같나. 문제가 없습니다, 동무. 동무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주 훌륭한 동무. 여권 제출하시라고. 아, 보자. 체류기간은 2주 방문, 친구 만나고 1월 9일. 오케이. 여권번호 일치합니까? 불순 문제는 아니구만. 고조 유동무, 짧은 구불머리를 하고 있구만. 12월 23일 63kg 168cm 맞습니다. 잠깐! 대한민국에 울란바토르가 있습니까? 고조 남조선에는 울란바토르 같은 도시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발급도시가 불일치합니다만. 아우지로 가시라요. 이거 불가사의 찍을 필요 없었네. 응? 동무가 아우지로 가시면 내래 5원이 적립됩니다. 다음 돈을 받았기 때문에 여권 제출하시라우. 아, 노동하러 오셨구만. 아하. 몇 달 업무. 오케이. 불순분자는 아닙니다. 아, 뭐야! 아, 뭐야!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아, 죽었어! 얘만 살아있으면 되는 거죠? 반동분자의 공격으로 건물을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여동생이 체포되었습니다. 왜? 왜? 여동생이 체포되었습니다. 어린 조카에게 집이 필요합니다. 어린 조카가 집이 왜 필요해? 나도 집이 있을까 말까인데 지금. 조카를 입양하라고요? 조카를 입양하라고요? 아, 이 조카까지 이게 가족이 딸리면은 제가 좀 힘들지만, 아, 그래도 집을 이사를 안 했기 때문에 받아들이겠습니다. 아, 여동생은 왜 조선 차단소에서 오토바이 반동과 감행되다? 하하, 이거 참. 여동생은 또 뭐, 내 여동생은 지금 스페인 여행 가 있는데 뭐지? <laughs> 아, 열쇠를 못 볼 뻔했네. 아, 열쇠를 중요한 거 여기 둬야겠어. 불순분자. 여기는 전시보다 더 위험한 곳입니다. 중국에 5년 동안 파병 갔었지. 조선보다 10배는 끔찍한 곳입니다. 이리로 피난 오는 것도 이해가 간다니까. 어쨌거나 동무는 잘하고 있네. 힘내게나. 내가 네 목숨을 살린 것 같은데. 한 푼 안 주고 가니? 야, 나 소보루라도 좀 사먹게. 아, 갔네. 여권 제출하시라우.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지나가는 길이지. 지나 통과 2주. 알겠습니다. 통과 14일 맞습니다. 만기 1월 10일. 오케이. 여권번호 일치. 문석불 맞고 남자. 5월 8일생 울란바토르 몽골리아 맞습니다. 머리가 좀 잘하셨습니다. 가발입니까? 모발 모발. 아, 일치하는구만. 알겠습니다. 별다른 거 없으면 제가 잠깐, 잠깐. 신분 보충 증명표 어디 갔어? 봤나 내가? 없습니다. 신분 보충 증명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건 아낄 뻔했구만. 신분 증명표는 어디 있습니까? 그런 걸 받은 적도 없는데? 그러면은 입국 허가는 받은 적이 없을 것입니다. 그대로 백 하시라요. 그대로 빠꾸 하시라요. 별다른 말씀 없으시구만. 아주 교양 있는 분이시구만. 자, 불순분자 잡아야 되는데 불순분자가 상당히 안 오네. 안녕하신가. 날 기억하나? 이거 기술 아스키커스 힘내라 라고 적힌 깃발을 건네줬잖나.
아, 이거 주인이구나. 웃음기를 가져오지 못하면 버스 앞좌석에서 빌려달라. 뭐라는 거야? 돈도 주네? 아, 착한 사람이었구나. 웃음기 돌려드릴게요. 됐구만. 리영직. 예전에 없던 구멍이 생겼잖아. 어찌된 일인가? 감독이 기뻐하겠구만. 내 알 바 아니라고. 오케이. 허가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때는 조금 미안했습니다. 아, 친구래. 아유, 친구 됐네. 좋으신 분이었네. 아, 불순 문제 안 오나. 아, 뭐야, 이 아저씨. 힘들어 죽겠구만. 설렁설렁한 경비원이어서 다행이라고. 꾹돈을 요구할 수도 있었는데 사리를 안 녀석이더군. 이분 또 오셨네. 뭐 하시는 분이지 이분? 번데머리 12월 24일까지 63kg. 아, 잠깐! 이 하라바이 또 뭐 수상한 걸 들고 오셨구만 그래. 수상한 걸 들고 오셨구만 기래. 어떻게 된 겁니까? 몸무게가 3kg나 찌셨습니다. 몸수색을 실시하겠습니다. 조금 야한 분위기가 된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저질스러운 몸뚱아리를 보고 뭐야? 에헤이, 이것도 못 들고 오셨구만. 이분 아오지 안 가시나? 어? 무기나 밀수품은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마고찌를 들고 오셨습니까? 아, 뭐야, 됐는데? 다마고찌 아닙니까? 빙두입니까? 일 없은 물건 아닌가? 잠깐 큰 걸로 10장을 주겠네. 가족을 생각하게나. 이 정도 일 없으면 선물을 살 수 있다고. 아, 아오지로 가시라요. 이분은 아오지로 그때 가지 않았나? 어떻게 나온 거지? 어떻게 나왔지? 아오지 안 갔나 그때? <laughs> 다음! 아이 참 희한하신 분이네. 불순 문제 아닙니까? 이 얼굴 두 개를 합쳐놓은 것 같습니다. 뭐라고 했길래 손가락 문이지? 정치적 망명. 아, 요거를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데이터 일치하는구만. 아하. 이름이 박철입니까? 이건 이쪽 보고 있고 이건 이쪽 보고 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서로 다른 곳을 보고 있습니다. 아, 관련이 없죠. <laughs> 자, 박철, 박철. 야, 여자! 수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동무는 아무리 봐도 여자라고는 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몸수색을 실시하겠습니다. 아니, 코수염이 이렇게 났는데 어떻게 여자야? 이렇게. 말이 안 되는데? 설마 아니겠지? 아이, 남자잖아. 이거 봐. 몸이 아주 건장하구만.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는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이런. 아오지로 가시라요. 잠시만 기다리시라우. 뭐하는 겁니까? 아오지로 보내는 겁니다. 거기서 아오니들하고 아주 재미나게 채광질을 하시라요. 차단소 개조 가능. 귀정집에 책갈피를 넣습니다. 조카가 여동생이 저축한 돈을 가지고 왔습니다. <gasps> 뭐야? 조카를 40원 주고 입양했더니 100원을 가지고 왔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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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특한 애미나이 말이야. 역시 사람은 착한 일을 해야 쓰는 것이요. 자, 차단소를 개조했습니다. 몽골에서 소아마비가 다시 고개를 들다. 몽골을 이제 받으면 안 되겠구나. 뭐야? 아, 동무, 각시탈 동무. 푸틴은 처리했으나 다른 암살자가 오고 있습니다. 붉은 복장의 남자이고 모든 각시탈의 정보를 운반하고 있습니다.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놈을 반드시 죽여야만 합니다. 붉은 복장의 남자를 노리시라고. 죽일 기회를 마련해드리겠습니다. 성공한다면 동무는 체포될 것입니다. 조선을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는 겁니다. 가족은 안전할 테니 걱정하지 마시라고. 뭐 나한테 죽이라고? 난 체포된다고? 아, 님이 죽이세요. 왜 나한테 그래요? 야, 우리 아들이 그린 그림이에요. 이거 봐요. 우리 아들이 그린 그림이야. 나 지금 딸린 식구가 얼만데 이번에 조카까지 입양했는데 지금. 아, 가시라요. 생각해보겠습니다. 아니, 이 총 마취총이 아니라 이거 진짜 총이구나. 열쇠구멍 2개 중에. 미안합니다. 캠 때문에 안 보여요. 여기 빨간 친구가 있어요. 여기 마우스 보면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캠을 잠시 이쪽으로 옮기고 제가 저 화면 밖을 보고 있더라도 이해해주세요. 빨간색 보입니까 여러분들? 여기 있어요. 아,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얼굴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아, 일치하는구나. 아, 네. 자, 여권번호 일치하고 입국허가서 이거 뭐 신분보증 증명표가 없는데? 고조 신분보증 증명표는 어디 갔습니까? 아, 뭐야, 열쇠 아니야, 열쇠 아니야. 열쇠, 그 열쇠 보면 안 돼요. 아줌마, 그 열쇠 보면 안 돼요. 신분증명표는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있다. 아, 이제 주네. 한번 찍고. 약간 구불머리 12월 23일까지 46kg. 아, 잠깐, 4kg나 찌셨네. 이게 말이야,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동무 뭘 가져오셨습니까? 무작위 수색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붉은 남자 죽이지 말라고요? 알겠습니다. 안 죽이겠습니다. 죽이지 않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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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지만 수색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잠깐, 잠깐. 아니지. 아, 그래서 그냥 살찐 거죠? 그냥 살찐 거죠? 아, 문제 없는 것 같구만. 김성령 여자 타이중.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가시라요. 아이, 안 오네. 안 오네. 무슨 목적으로 오셨습니까? 아, 일자리를 구했다우. 한 달 정도. 아, 뭐야! 오케이. 이 사람을 죽여라고 했는데, 네, 안 죽이는 거죠, 제가. 반동 문제의 공격으로 건물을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내도 먹고 살아야 합니다. 7등급으로 가진 않겠습니다. 아, 다 괜찮구만. 오케이. 노동하러 가기. 아, 아주 연명하고 있어요, 지금. 아주 수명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며칠을 일한 거야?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일하고 있는데? 아, 좋습니다. 문서 압수를 위한 특제 서랍이 차단소에 설치되었습니다. 특제 서랍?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지? 평양 출신 인민들의 여권을 압수해야 함. 아, 평양 출신 여권을 압수해도 다른 규정을 어기지 않았다면 입국을 허가할 수 있습니다. 여권 압수 임시표가 여권 없이 입국을 처리하기 위해 발급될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clears throat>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입국 비자 평양구획? 평양구획이면 안... 잠깐만. 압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압수해야 되는 것 같은데? 당신의 여권을 압수되었습니다. 허가해드리겠습니다. 별다른 말씀 안 하시네? 여권은 압수됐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지? 관련 부서에 연락하시라우. 그냥 돌려주면 될 일이지 않나? 이미 압수한 터라 돌려드릴 수 없습니다. 여권 없이는 떠나지 않겠네. 그럼 아오지로 가시라요. 제가 아오지행 여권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불순분자 같으니. 아니! 여권제... 이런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붉은 복장의 남자가 살아남았습니다. 중국이 각시탈을 표적으로 움직이는 모양입니다. 계획을 변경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부러 안 죽였는데. 아니! 어쩌다 불순분자가 되셨습니까? 지명수배소에 동물 얼굴이 있습니다만 이미 손을 써뒀네. 그럴 리가 없다고 했네. 아오지로 가시라요. 아니, 아오지여서 어떻게 나오는 거야? 저분 아오지에서 어떻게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신기하네. 백 있으신가? 대단하신 분이야.
자, 오케이. 아, 돈 많네. 아, 좋아. 수면. 아, 이거 돈이 수중에 있으니까 마음이 여유롭구만. 전염병이 몽골에 창궐하다. 사태를 추스르기도 전에 소아마비가 돌아와. 몽골 다 격리하겠구나. 이제 몽골을 받을 수가 없겠네요. 자, 열쇠 2개. 아들내미 이거 언제 가져가는 거야 이거? 어? 친구 좀 어떤가? 부탁할 게 있다오. 뭡니까? 전쟁 도중에 한 애미나이를 만났네. 항상 마음속에 간직한 애미나이지. 다리가 아주 예뻤다네. 어제 그녀가 조선로 오겠다는 전가를 보내줬네. 그녀를 보내주게나 빚은 갚도록 하겠네. 그녀의 이름은 해자라우. 도시락 해자 도시락 아는가? 동무의 광주가 해자에게. 난 항상 동무를 사모해. 아하, 이거 참 곤란하게 됐구만. 내가 꼬셔야겠어. <laughs> 내가 꼬셔야겠어. 아니 뭔 이거 <laughs> 누구 뭐 저 어디서 오셨습니까? 이거 <laughs> 사진이 꽉 차가지고 <laughs> 귀가 안 보이려고 합니다. 아, 대단하신 분이구만. <clears throat> 자, 아, 이거 공지사항을 안 봤네. 잠시만 기다리 마시라오. 몽골에서 온 입국자들을 모두 불허하시오. 평양지구 거주자들 여권 압수는 계속. 불순문자. 얼굴 크기가 좀 닮았습니다. 아, 아니구만. 아, 미안합니다. 자, 조선 지나가는 거 30일. 여권 주셨습니까? 아, 여기 있구만. 미안합니다. <laughs> 자, 한 달 30일 맞죠? 아, 잠깐만. 방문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방문 목적이 진술과 불일치합니다만, 아, 만날 사람이 있다고. 알겠습니다. 일단은 만날 사람이 있다. 방문이죠. 111kg. 야, 장난 없으시구만. 눈이 매우 좋음. 눈이 매우 좋고. 눈이 매우 좋은지 내가 어떻게 알아? 눈을 이렇게 뜨고 있는데. 심지어 여긴 뜨고 있지도 않는데 내가 눈이 좋은지 어떻게 알아? 맞겠지 뭐. <laughs> 알겠습니다. 여권 번호는 일치하고 사인시한다. 한 달 11일 27일 남자 김용학. 별다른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입국을 허가해드리겠습니다. 날래 지나가시라요. 자, 아, 뭐야! 아! 몽골 출신이었어. 안돼! 전염병이 퍼진다. 이럴 수가. 몽골을 넣어버렸어. 아, 몽골이었구나. 보고도 깜빡했네. 아, 김익용씨. 중국이구만. 아, 몽골을 넣어버렸네. 이제 북조선에는 전염병이 창궐하여 멸망할 겁니다. 북조선이 멸망하면 그건 전부 저의 덕입니다. 김익용씨. 뭐하러 오셨다고요? 통과 2주 맞습니다. 1월 날짜 맞고. 김익용 V자 머리 87kg 178cm. 아, 이거 만료일이 한참이나 지났습니다. 한 달이나 지났는데 만료된 서류입니다. 바빴단 말입니다. 나도 바쁩니다. 빨리 거부받고 사라지시라요.
사요나라. 다음. 닮지 않았습니까? 아, 당연했구만. 뭐야? 횃불처럼 따뜻한 동무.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뭐야 이거? <laughs> 나한테 고백하는 거야? 남자잖아. 아, 실례지만 신분 증명표를 소지해야 합니다. 제출하시라오. 그런 건 받은 적도 없는데? 그러면은 허가를 받을 일도 없을 겁니다. 이거 가져가시라요. 아, 요거는 이 애미나이가 오면은 줘야겠구만. 아, 좋았어. 러브레터를 따로 쓸 필요가 없구만. 아, 시간 다 됐네. 아, 뭐야? 야, 이거 막판에 좋은 분이 오셨구만. 여기로 온 게 잘못입니다. 아우지로 가시라요. 아하하. 대체 동무가 뭐길래? 아, 공무원입니다. 좋았어. 아, 마지막에 이거 한 건 했네. 좋았어, 좋았어. 차단소 개조 가능이 또 있네요. 하지만 필요 없습니다. 오케이, 자자. 보건성에서 비상대책을 마련하다. 아이고, 상당히 수명이 길어지고 있어. 어떤 비상대책을 마련했지? 제 첫 번째 엔딩은 아오지였습니다. <laughs> 1회차 플레이 때는 아오지를 갔습니다. 얘는 안 오나? 얘 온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소아마비 확진을 접종한 이력이 예방접종 증명서를 가져야 되는구만. 아, 예방접종 증명서가 나왔어. 아, 복잡해지는구만. 오늘은 보자. 아, 요렇게 생겼구만 다들. 알겠습니다. 아, 예방접종 다 했네. 81년에 3년간 유효합니다. 3년간 유효해요. 고암명 방문 한 달. 아, 오케이, 맞습니다. 와, 짱 복잡하구만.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허가해드리겠습니다. 문제 일으키지 마시라요. 여권 제출하시라오. 뭐. <laughs> 소아마비 82년에 접종했네요. 오케이. 여권번호 일치하고 안창옥. 오케이, 맞습니다. 남포 평양 여권 압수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머지는 다 맞고, 오케이. 입국을 허가해드리겠습니다. 가시라요. 네, 여권은? 여권은 압수되었습니다. 어떻게 여행하라고 관련 부서에 말해보시라고. 난 모르겠습니다. 다음. 아, 이분도 참 아오니를 닮았구만. 아주 그냥 수명이 연장돼가지고 이거 각스탈 안 오나? 소아마비, 오케이, 소아마비 있네요. 아, 뭐야!
Wow! One shot 3 kill? 많이 죽었는데? 오토바이를 터뜨렸더니 이거 뭐 반동 분자의 공격으로 건물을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병에 걸린 아들에게 약을 제공하시라고. 왜 맨날 아들만 병에 걸리지? 약골인가? 계획적인 국경 공격. 신원 미상의 공격자들에게 공격받은 경비대. 와, 상당히 오래 가는데? 와, 며칠 일한 거야 이거. 야, 내가 네 목숨도 구해주고 야 친구도 내가 보내줬다. 정말이지 고맙고 이거 가져가. 아, 줬어. 혜자가 기뻐하던걸. 첫째 아들에게 동무 이름을 물려준다더군. 아, 내 이름을? 그것도 이롭지만 딸을 낳았으면 좋겠는데 그녀에게 목걸이를 보여주고 싶구만. 아직 가지고 있나? 줬어 너한테 방금. 참 동무에게 줄 게 있었는데 얼마 되진 않네만 성의 표시라오. 그래, 그 정도는 줘야지. 혜자가 동무집으로 가져갈 걸세. 잘 쓰게나. 내일 다른 초소로 발령받았네. 몸간수 잘하게나. 아, 가는구나. 친구가 가는구나. 점점 매너리즘에 빠질 때쯤 왔군. 각시탈.